충북도가 기획재정부를 방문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청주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최상대 예산실장과 안도걸 제2차관을 만나 청주도심 통과 노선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하며 예산 반영을 건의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청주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쟁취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세종시 국토부 앞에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며 청주도심 통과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충북도의 제2요구로 자치경찰 조례안을 다시 심사하게 된 충북도의회의 원포인트 임시회 일정이 이달 11일까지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는 지난 4일 관련 조례안이 지방자치법과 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규정에 위배된다며 도의회에 환부하고 재의를 요청했습니다. 임시회는 오는 14일이나 17일에 열릴 것으로 예상되며 일정이 확정되면 도의회는 이 조례안을 안건으로 상정해 재의결하거나 폐기할 수 있습니다. 도내 가축 사육농가에 지원하는 가축재해보험 지원 비용이 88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도는 1회 추경 예산을 통해 관련 예산 24억 원을 추가 확보했습니다. 가축재해보험 지원 사업은 국비 50%, 자부담 50% 비율이지만 충북에서는 자부담분의 35%를 지원해 농가는 15%만 부담하면 됩니다. 가입비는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 지원하며 농축협에서 방문 신청할 수 있습니다. 충북 태양광 사업협동조합이 올해 1억 2천만 원을 들여 도내 취약계층 22가구에 태양광 발전시설을 보급합니다. 지난 2019년부터 매년 지원을 이어가고 있는 협동조합은 도내 각 시군에서 선정한 가정에 3kW 용량의 발전 설비를 지원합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를 통해 전기를 생산하면 매달 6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으며 설치 후 5년간 안전관리와 무상 수리 서비스도 지원됩니다. 충북도가 지적공부를 디지털화해 도민의 토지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한 제3차 지적재조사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지적재조사 종합계획은 국토교통부의 기본계획을 반영해 연도별 추진계획과 중점 추진과제 등을 담은 것으로 시군에서 추진하는 지적재조사 실시계획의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도는 이번 계획을 통해 사업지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우선 사업지구 선정 등을 확대 추진해 디지털 전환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 장애인가족지원센터가 오는 11월 준공을 목표로 재건축에 들어갑니다. 1979년에 지어진 센터를 총 18억 원을 투입해 지상 2층 규모로 재건축하며 사무실과 상담실, 북카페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코로나19로 지난해 취소됐던 괴산 감물 감자축제가 다음 달 18일부터 20일까지 열립니다. 축제 기간 감자 20kg 한 상자를 25,000원에 판매하며 선착순 예약을 받아 감자 캐기 체험 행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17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일정과 개최 방식에 대한 윤곽이 나왔습니다. 제천시는 오는 8월 12일부터 6일간 영화제를 치르기로 하고 영화 상영을 포함해 전체 프로그램의 70%는 대면으로 30%는 비대면으로 열 계획입니다. 충주시가 기업의 불법 투기를 예방한 마을 14곳에 포상금을 1,000만 원씩 지급합니다. 해당 마을은 동량면 화곡마을과 양성면 능암마을 등으로 불법 투기가 의심되는 수상한 차량과 인원을 감시하고 신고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